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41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날개 아래 참 평안을 누리는 복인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에는 복음성가가 세 곡이 이제 들어있어요. 우리가 많이 부르진 않았지만 금요기도회 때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은 나오는 음악 중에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이제 그 찬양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 그 아주 오래된 찬양인데 비파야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깨어, 이제 그 찬양이 또 한 곡이 들어있고, 내가 만민 중에 이제 이 찬양이 또 한 곡 들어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유명한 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57편은 제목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그 아둘람 굴에 숨어 있을 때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겁니다. 이 시에서 다윗은 고통을 탄식하면서 하나님이여 그랬으니까 탄식시인데, 탄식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고 있는데 유독 탄식의 부분보다는 구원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러한 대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상당히 성숙한 가운데 쓰여진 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아주 연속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하다는 거죠. 간절해.
시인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겠다 그랬어요. 이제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그 어미새가 새끼를 이렇게 품는 그 날개 아래 있는 그 모습과, 또 하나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의 그룹들, 성막 안에 지성소 안에 있는 그룹, 이제 그 천사의 날개 같은 그 그룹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 거룩하지 않은 것은 들어갈 수 없는 그곳으로 내가 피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의미예요. 이 다윗은 자기의 어려움을 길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피하며 부르짖으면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인자와 진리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확신 가지고 노래하는 겁니다. 결코 고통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이 탄식시의 전형적인 모습들이 고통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다윗은 자기 영혼이 사자들, 불사르는 자들, 창과 화살, 날카로운 칼, 이런 것들에 비유되는 그 사람들 사이에 살고 있는 건데, 그래서 탄식하는 건데, 이 고통 가운데서도 자신의 이 안전이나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고 그 영광이 더욱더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과 확신 가지고 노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궁극적으로 바라보는 소망은 고통 가운데서 내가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굉장히 지혜로운 겁니다. 모든 걸 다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통 중에 있는데 이 고통 가운데 나를 좀 벗어나게 해주세요. 우리가 여기에 집중할 수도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더 큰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게 아 다르고 어 다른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당신의 이름을 더 높여드리겠다는 건데, 주의 인자는 커서 이 세상 가운데에 편만하기를 바랍니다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있으니 하나님이 더 기쁘게 여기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죠. 그 탄식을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었던 이 다윗은 억울한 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어요. 6절에 보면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아, 왜 억울하지 않겠어요? 다윗이 무슨 죄가 있어서 지금 도망다니고 있습니까? 아무런 죄가 없는데 이 사울의 시기를 받아서 지금 도망가고 있는 거잖아요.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런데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했던 그 모든 시도는 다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다윗의 호의로 오히려 사울은 생명을 얻죠. 죽일 수 있었지만 사울이 생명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그 믿음과 확신 가지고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신의 고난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자기 마음이 확정되어, 내 마음이 확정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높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라 하는 그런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하는 말이 영광, 비파와 수금, 그리고 새벽을 깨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영광과 비파와 수금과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그것들이 잠들어 있다는 거예요. 내 영광이 잠들어 있고 비파와 수금이 잠들어 있고 새벽이 잠들어 있다는 겁니다. 이 뭐를 의미하는 거냐 하면 자기 영광이 잠을 자느라 내 영광이 없는 것 같고 비파와 수금이 잠이 든 겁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찬양할 만한 그런 그 여력도 없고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잠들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벽이 잠들어 있습니다. 너무 이제 어둠이 강한 거죠. 어둠이 이렇게 너무 짙게 드리워서 새벽이 잠든 것 같아요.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다윗은 그 잠든 것들을 깨운다는 거예요. 내 잠자는 영광도 깨우고 상황을 보면 찬양할 수 없고 비파와 수금을 연주할 수 없는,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이 너무나 강하게 다가오면 찬양하지 못하는, 정말 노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 다윗은 그 잠자는 비파와 수금을 깨운다는 겁니다. 찬양한다는 거예요. 어려움 중에도 찬양한다는 겁니다. 잠자는 새벽을 깨운다는 거예요. 이 어둠의 터널을 아주 오래도록 걸어가고 있는 이 상황을 깨워서 밝은 하나님의 그 빛이 내 삶 가운데 비치도록, 그러니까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림으로 인해서 모든 잠자는 것들이 깨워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 다 깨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고 빛이 비치고 어둠이 걷히고 밝은 광명이 비칠 때에 다윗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높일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내 영혼아 깨어라, 비파와 수금아 깨어라, 이 새벽아 깨어라. 여러분도 특히 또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극한의 어려운 길을 걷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광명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그 긴 캄캄한 터널 가운데에 빛이 하나 탁 비치면, 야, 졸리 나가면 살겠구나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그 주님의 은총을 바라보면서 나아간다면 이 터널 끝에 우리에게 허락된 그 하나님의 은혜, 생명 다시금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빛을 바라보며 모든 것들을 깨우는 이 새벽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겪는 이 모든 문제에 골몰하느라, 거기에 빠져 있느라 비파와 수금도 잠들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도 잠들고 우리의 새벽도 잠드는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주여, 깨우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살아나게 하시고 생명력 있는 모습으로 그 주님의 밝은 빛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확신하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길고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언제 이 터널이 끝이 날까 알 수 없지만 다윗처럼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이제는 깨어서 일어나 찬양하며 그 빛을 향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열어주시는 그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에 확진된 성도들, 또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근심하며 걱정하는 성도들 주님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고 확신하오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소서, 고쳐주옵소서. 모든 그러한 그 부정한 것들, 모든 악한 것들, 모든 괴로운 것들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